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FTB Genesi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2차 오염구역 정화를 한 다음에 구조요청 쪽 퀘스트를 조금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엔더월드에서의 구조요청 쪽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엔더월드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엔드 포탈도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엔더월드를 조금 가도록 할 텐데, 엔더월드에 가기 전에 먼저 해결을 해야 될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한계를 넘어서라는 퀘스트를 확인을 좀 해주도록 하죠. 차원문은 두 세계를 잇는 다리이자 엔더링에게 희망이 비치며 엘라리아의 풍부한 자원에 대한 당신의 능력을 증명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포털은 연결되어 있지만 차원 간 이동 중에 공허에 의해 분열되지 않도록 보호버블을 만들려면 몇 가지 희귀한 재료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재료를 제출하고 포털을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요구하는 아이템들을 조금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플라즈마 코어라고 하는 이 녀석 만들 수 있도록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게 아무리 봐도 이더가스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더가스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더가스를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위더에서 가스를 추출을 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그것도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할 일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필요한 것들을 조금 준비를 좀 해봐야겠죠. 일단은 위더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 stasis chamber를 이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부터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기계가 작동을 멈췄을 때 베이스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 어두운 연결된 유리라는 이 녀석도 만들어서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빛 폭발 및 위더 폭발에 면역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위더가 아무리 설쳐도 이 유리는 부시지 못할 거기 때문에 이쪽 안에다가 좀 가둬 놓는 게 좋겠습니다. 뭐 간혹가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전력이 끊기는 일이 생겼을 때 베이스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녀석으로 좀 둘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이걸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강화된 어두운 유리 그리고 차광 유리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차광 유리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 차광 유리 4개를 조합하게 되면은 강화된 어두운 유리를 만들 수가 있고요. 다시 이걸 4개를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은 어두운 연결된 유리로 만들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설치를 해서 이제 위더가 밖으로 못 나오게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stasis chamber를 제작을 해줘야겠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보면은 Advanced Machine Frame이라고 하는 이걸 제작을 해줘야 만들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Advanced Machine Frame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pink slime이라는 게 500ml 버킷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pink slime부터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pink slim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pink slime을 녹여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그러면은 pink slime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pressure chamber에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slime ball과 유유 물질을 집어넣으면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이거부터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베이스로 돌아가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pressure chamber에 가서 제작을 해줘야 되죠. Pressure chamber는 이쪽에 준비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유유물질과 slime ball을 집어넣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해주게 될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5바가 필요한가요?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좀 느린 것 같아 보이기는 하죠. 그래도 알아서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다 만들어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걸 녹여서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4개를 녹이면 한 버킷 정도가 나오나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이 용융 챔버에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바로 녹여주게 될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4개를 녹이게 되면은 1.5 버킷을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녹여보도록 할까요? 웬만하면은 딱 맞춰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녹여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3버킷 정도를 만들 수가 있으려나요? 자, 일단은 양동이를 좀 꺼내 가지고 가지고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양동이로 바로 안 꺼내지나요? 그러면은 다른 방법을 이용을 해서 좀 액체를 꺼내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본 액체 탱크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양동이 모드를 켜서 꺼내려고 했는데 안 꺼내지는군요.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꺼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지고 있는 기본 기계 파이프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설치를 해가지고 꺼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쪽 부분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핑크 슬라임이 나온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두 버킷 정도만 이렇게 가지고 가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dissolution chamber에다가 바로 집어넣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이 Advanced Machine Frame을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제가 준비해온 재료들을 다 집어넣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해주게 될 거고요. 이걸 만들게 되면은 이 stasis chamber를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Advanced Machine Frame 제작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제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stasis chamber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필요한 재료들은 전부 다 들고 있는 게 있었어 가지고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제 이걸 유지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 에너지 큐브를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할까요? 일단 이 stasis chamber의 에너지 공급이 끊기더라도 당분간은 좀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에 있는 이 에너지 큐브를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에너지를 조금 더 많이 저장을 할 수 있도록 이 티어 설치기를 이용을 해서 티어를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고급 티어, 그 다음에 엘리트 티어, 마지막으로 궁극 티어까지 이렇게 티어 설치기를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재료들은 어느 정도 들고 있어서 다 만들어줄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원자 합금이 좀 부족하네요. 자, 그러면 이 원자 합금 조금 더 준비를 해가지고 궁극 티어 설치기까지 빠르게 제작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궁극 티어 설치기가 완성이 됐으면 이제 설치를 좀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먼저 GPS 카드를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바로 설치를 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저쪽 부분에다가 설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연결된 유리를 이런 식으로 좀 둘러줬고요. 아마 저 위쪽에도 조금 둘러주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먼저 밑에 부분 한 칸 뚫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는 이 기본 에너지 큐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 이 티어 설치기들을 설치해 가지고 에너지 큐브 등급을 좀 올려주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궁극 에너지 큐브가 완성이 된 걸 좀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GPS 데이터 카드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stasis chamber를 여기 위쪽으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출력을 위쪽으로 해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 입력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일단 stasis chamber는 설치가 완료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위쪽 부분도 조금 이 어두운 연결된 유리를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이쪽 부분은 좀 부숴가지고 어두운 연결된 유리를 설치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두운 연결된 유리는 자, 필요한 부분 전부 다 설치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fluid laser base에서 나오는 액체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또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쪽으로 에너지를 전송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전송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우선은 이 GPS 카드를 저쪽에다가 집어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밑으로 내려가서 이쪽 부분 조금 빈 곳이 있나요?
없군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도록 하죠. 자, 그럼 에너지가 잘 전송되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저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보기에는 에너지가 잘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러면 이쪽에다가 이제 Wither를 소환을 해가지고 Wither를 이쪽에 멈춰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레이저 드릴에도 전력을 좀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력을 공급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올라가 주면 될 것 같고요. 저기 레이저 드릴 쪽으로 에너지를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파가지고 전력을 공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쪽 부분 전부 파가지고 에너지를 전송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전력을 공급을 할 수 있도록 통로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궁극 범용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전부 다 연결을 좀 시켜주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전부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 이제 이쪽으로 전력을 좀 공급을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GPS 카드를 이용을 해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궁극 범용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이더가스를 제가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엔더 탱크를 이용을 해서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먼저 가마솥 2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엔더 탱크를 이렇게 좀 꺼내주면 될 것 같고, 이 fluid laser base 위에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가스를 위쪽으로 내보낼 수 있도록 좀 해보도록 하죠. 아웃풋 세팅을 위쪽으로 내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만들어지는 이더가스가 위쪽으로 내보내지게 될 거고요. 이더가스가 엔더 탱크 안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 여기 안에 들어간 걸 이제 꺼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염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밝은 회색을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선 이 회백색 염료를 이용을 해서 염색을 좀 해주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염색이 완료가 됐으면 이제 사용할 준비가 거의 다 완료가 된 것 같은데, 우선은 전력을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동을 해주도록 하고요. 전력을 집어넣은 다음에는 이제 기계를 한번 작동을 좀 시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 전송 노드에다가 이 GPS 카드 바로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전력이 들어오고 있는지는 한번 확인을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레이저 드릴의 전력이 잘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이제 Wither를 좀 소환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더가스를 만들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준비는 좀 된 것 같고요. 이제 이더가스를 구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이 렌즈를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보라색 렌즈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라색 렌즈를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 렌즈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그러면 바로 보라색 렌즈를 이런 식으로 제작을 좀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라텍스가 필요하고요. 유리판 아무거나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 보라색 염료를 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보라색 염료는 좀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보라색 염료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리판도 좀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바로 렌즈를 만들어서 넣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라텍스 저쪽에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고요. 염료 하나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 유리판을 넣어주게 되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게 되겠죠. 자, 그러면 보라색 레이저 렌즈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걸 사용을 좀 해봐야겠죠. 일단은 Wither skeleton 해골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조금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영혼모래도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영혼모래도 이런 식으로 꺼내가지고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Wither를 바로 소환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Wither 소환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저쪽에 설치해놨던 stasis chamber가 잘 작동을 할지는 이제 설치를 해봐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먼저 여기에 설치해놨던 흑암들은 전부 다 치워주도록 하고요. 혹시나 위험할 걸 대비해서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어두운 연결된 유리를 좀 설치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 이제 Wither를 소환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소환을 해주도록 할 건데, 여기서 왜 제가 잘 움직여지죠? 불안하게. 자, 그러면은 Wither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영혼모래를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쪽으로 이제 Wither skeleton 해골을 설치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Wither가 잘 멈춰 있게 될 거고요. 이 fluid laser base 안에다가 보라색 렌즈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더가스가 잘 만들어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여기 있는 엔더 탱크에 들어가고 있어서 보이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두운 연결된 유리로 마감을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Wither가 갇혀가지고 이더가스를 잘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더가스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task screen 이쪽에 설치를 좀 해놨는데 이 녀석을 이제 이더가스를 주입할 수 있는 걸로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면은 이 한계를 넘어서라고 하는 이걸로 좀 바꿔주면 되겠죠. 이걸로 변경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 안에다가 이더가스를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엔더탱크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 이걸 회백색 염료로 이렇게 염색을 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 엔더탱크 안에 이더가스가 들어와 있는 게 보이게 될 거고요. 이 녀석을 이쪽으로 집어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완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가스는 이런 식으로 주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플라즈마 코어라고 하는 이 녀석도 이제 제작을 좀 해봐야겠죠. 이 녀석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플라즈마 셀이라고 하는 녀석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것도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는 플라즈마 피어라고 하는 녀석이 필요하고요. 이것도 이제 만들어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도전기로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이리듐석이라고 하는 녀석이 좀 필요한데, 먼저 이리듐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고급 합금판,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필요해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리듐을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이렇게 철주개에다가 900만 EU를 집어넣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일단은 이게 빠르게 제작이 되면은 철주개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보이는데 안 될 것 같죠? 일단은 1% 올라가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는 만들어줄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리듐 광석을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4개 정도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리듐판 준비가 됐으면 이 녀석을 이리듐 석으로 제작을 좀 해줘야겠죠. 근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강화돌이라는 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강화돌부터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자, 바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리듐 석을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플라즈마 피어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됐는데 여기 안에 들어가는 유도전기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유도전기로부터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먼저 기계 블럭 하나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걸 고급 기계 블럭으로 이런 식으로 변환을 시켜주도록 하고, 이걸 유도전기로로 바꿔줘야 되는데 여기에는 전기로가 하나 필요하기 때문에 전기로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유도전기로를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었고요. 이 녀석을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 플라즈마 피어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이제 이 플라즈마 피어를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플라즈마 피어 같은 경우에는 유도전기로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유도전기로에 들어가는 MV 전압을 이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군요. 그러면 이 MV flux converter에서 나오는 전력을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이 녀석은 부숴버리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연결을 좀 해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 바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여기다가 유효메타 10개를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었나요?
바로 10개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빈셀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빈셀 하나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여기다가 필요한 녀석들을 집어 넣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유효물질이 이렇게 소비가 되는 걸 좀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일단은 별다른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거 가속을 하면은 조금 해결이 되려나요? 한번 빠르게 가속을 시켜보도록 하죠. 자, 일단 작동이 안 되고 있죠. 이거는 왜 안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 기계가 2048 EU per P? 아무튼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MV로는 문제가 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기계를 옮겨서 좀 설치를 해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 plasma pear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줘야 되는 건가요? 이 HV flux converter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유효물질을 집어넣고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 자, 일단 진행 상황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퀘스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plasma pear quest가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네요. Plasma pear는 고도로 집중된 에너지 억제 필드를 사용하여 플라즈마 형태의 프로그램이 가능한 물질을 극도로 압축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가능한 새로운 상태의 가스는 우리 자료실에 포함된 기술 발전의 정점에 필요한 비뉴턴 가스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뭐 그러면은 슈퍼전선이라는 걸 좀 얻을 수가 있고요. Glowtronic crystal을 여기서 얻을 수가 있군요. IC2에서는 LUV 전력까지 확장할 수 있는 원자력을 제외하고는 HV tier를 넘어서는 전력을 생산할 수 없습니다. Plasma pear 같은 상위 단계의 기계에 전력을 공급하려면 이러한 높은 등급의 발전기를 활용하거나 변압기를 사용하여 4개의 HV 전력을 EV 전력으로 변환해야 합니다. 해당 전력 등급에 맞는 케이블을 사용해야 합니다. EV 등급의 전력을 사용하려면 최소한 절연된 철전선이 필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EV 변압기를 제가 제작을 한 적이 있었나요? 암튼 퀘스트가 완료가 된 게 있고요. 이것도 받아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용을 할 녀석이 아니었네요. 그러면 이거는 바로 떼주도록 하고요. 또 옮겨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바로 떼주도록 할 거고요. 옮겨서 설치할 만한 곳이 한 군데 있죠. 저기 지금 원자력 발전을 하고 있었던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되려나요? 일단은 이 녀석이 전력을 1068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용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들은 전부 다 해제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plasma pear 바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작동을 시켜주게 되면은 이쪽으로 전력이 어느 정도 들어가게 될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유효물질을 넣어서 이용을 해주면 된다는 것 같으니까 유유물질을 10개 꺼내주도록 하고요. 바로 집어넣어 주도록 하죠. 자, 보면은 아까보다는 훨씬 빠르게 유유물질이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유유물질이 줄어들면서 여기에 유유물질이 쌓이는 걸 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쌓인 유유물질을 이제 빈 셀에 넣어가지고 이 플라즈마 셀로 바꿔준다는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제작이 될 것 같네요. 자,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런 식으로 플라즈마 셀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걸 이제 꺼내서 사용을 좀 해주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제가 만들어야 됐던 이 플라즈마 코어를 바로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플라즈마 코어를 만들면서 제가 만들었던 이 플라즈마 셀은 소모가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퀘스트가 완료가 된 게 있죠. 플라즈마 코어 퀘스트가 좀 완료가 된 게 있으니까 이것도 퀘스트 보상을 좀 받아주도록은 할 텐데 뭐 확인은 좀 하고 받아주도록 하죠. 이 플라즈마 코어는 양자기술의 핵심인 에너지 및 상전이 물질의 공급원입니다. 플라즈마 코어는 첨단 에너지 네트워크에서도 제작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를 처리할 수 있는 벌크 조합대를 고안했습니다. 산업용 작업대를 사용하여 레시피를 메모리 스틱에 인코딩한 다음 제작 업그레이드를 통해 메모리 스틱을 벌크 조합대로 가져가기만 하면 됩니다. 전원을 공급하고 제품을 파이프로 연결하여 인코딩된 A2 레시피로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우선 뭐 메모리 스틱 하나 주고요. 벌크 조합대 주고요. 조합 업그레이드 하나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퀘스트 완료를 하려고 했었던 이 구조 요청 쪽에 가서 한계를 넘어서의 이 플라즈마 코어 제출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완료가 된 걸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험치랑 그 다음에 Infused Dragon Breath라고 하는 이 녀석도 좀 얻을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엔더가 언락이 된 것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엔더월드로 넘어갈 수 있는 상태가 된 것 같네요. 좋아요. 자, 오늘은 엔더월드에 가기 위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일단은 위더를 가둬가지고 이더가스를 얻을 수 있도록 또 준비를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 플라즈마 피어를 이용해서 플라즈마 셀이라는 것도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근데 플라즈마 셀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하나씩은 계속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